스튜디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하브라이프 스튜디오 채널 운영하고 있는 쏘렌토 오너입니다. 많은 분들이 차량용품이나 그리고 어떤 튜닝을 하고 또 어떻게 또 꾸몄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일단 간단하게 제 차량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자면은 1.6 터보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옵션을 넣었는데 컴포트 옵션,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HUD 빌트인 캠 2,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스노우 화이트 펄, 그리고 4륜 옵션을 좀 넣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기아에서 좀 오디오 옵션인 크렐 오디오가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좋지 못하다라는 소문이 있어서 딱 한 개, 크렐 오디오 옵션 딱 한 개만 빼고 그 외에 풀옵션을 출고했습니다. 그리고 4륜을 선택한 이유는 정말 안전을 위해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대기 기간은 총 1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수가 50명이 되면은 주유 상품권 총 5만원 상품권을 총 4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크롬으로 되어 있거든요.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을 따로 도색을 해서 wrapping이 아닙니다. 도색을 해갖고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이제 그래비티 옵션에만 적용되는 그릴인데 이 그릴로도 교체를 하고 여기 보시면은 그릴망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릴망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단에도 그릴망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차가 좀 많이 더럽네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제이커스텀에서 장착한 앞프론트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원래 크롬으로 이제 되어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블랙 유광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블랙 유광으로 도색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PPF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PPF 안 하면은 여기에 돌방에 나서 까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는데 물기도 좀 많이 묻었고, 그래서 두세 개 정도 이제 돌방이 나 있더라고요. 네, 전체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은 이 C pillar 부분하고 그리고 이 B pillar 그리고 네, A pillar 이렇게, 그리고 여기 roof rack까지, 그리고 옆면을 딱 보시면은 이 사이드 미러 하고요. 네, 여기 시칼 가니쉬 다 블랙으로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제가 이제 한 6,000원인가? 네, 반사 스티커 하나 구매했고요. 네, 이것도 그냥 빨간색으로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블랙입니다. 블랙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네, 이 반사 스티커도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네, 뭐 외관은 지금 그래비티 외관인데 휠 보면은 시그니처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를 보면은 이 부분이 뭐라 해야 되지? 네, tail lamp garnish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 부분도 제가 이제 wrapping을 따로 해서 따로 붙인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썬팅을 하면서 사륜 스티커가 떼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좀 멋있게 4x4 네, 사륜임을 좀 강조를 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뒷front 뒤 리어도 원래 크롬이잖아요. 크롬인데 제가 블랙 색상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유광 도색을 했고요. 네, 이 부분도 이제 좀 PPF로 하시는 거를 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아 마크도 블랙 유광으로 된 네, 제품을 제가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하고 네, 이 쏘렌토 레터링도 블랙 유광으로 도색한 순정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니 크롬이 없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주유구는 제가 검정색으로 따로 부품 구해서 이 옆면만 탈거를 하고 하려고 했는데, 쿠팡에서 이제 3M 스티커 있잖아요. 3M wrapping 스티커를 구매를 해서 제가 붙인 거예요. 붙였는데 여기 마감이 조금 좀 잘 안 되는데 어차피 잘 안 보이니까 딱 누르면은 딱 흰 색깔도 안 보이고 잘 안 보이니까 잘 했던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튜닝을 일단 했습니다. 네, 차량 내부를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제가 설명해 드릴 것은 이제 이거 메이튼 제품, 네, 커버고요. 그리고 팔꿈치 쿠션, 네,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기, 네, 그리고 이거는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거치대 그거거든요. 액정 거치대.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지금 거치를 못하고 있어요. 이제 발열이 너무 심해져서. 그리고 이거 뭐라 해야죠? 네, 시트에 뭐 빠지지 말라고 고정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엠비언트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거는 도어 열림 감지인데 도어가 열리면은 빨간색으로 이제 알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쏘렌토 라이트로 이제 네, 이 뭐 전구 튜닝도 좀 했고, 그리고 풍절음이나 좀 빗물 빠지지 말라고 고무마개를 이렇게 끼워 놨습니다. 그리고 이 원이 좀 잘리는 부분이 이게 좀 가리더라고요. 가리는데 이 전구 이제 크기 이 센치가 이제 이거밖에 없어갖고 최대한 이제 밖으로 해서 장착을 좀 했고요. 그리고 도어, 네, 이거 기스 방지하는 네, 스웨이드 재질로 해서 붙였고요. 뒷자리도 이렇게 나오고, 네, 엠비언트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메이튼 제품에서 나오는 이제 목쿠션, 네, 목쿠션 이제 조수석에 놔뒀고요. 차량 용품에 대해서는 뭐 좀 많지는 않습니다. 좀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를 열면은 이 메이튼 제품에서 나오는 트렁크 커버거든요. 여기도 있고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도 좀 붙어 있죠. 이거는 그 3D 그 스티커로 해갖고 찍찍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3D 테이프인데 좀 띄어져 갖고, 그리고 이렇게 찍찍이 타입으로 하는 건데 이거를 좀 많이 붙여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좀 더러운데 한번 쓱 닦으면은 바로 네, 닦입니다. 그리고 카본 스티커로 여기 기스 좀 방지를 하려고 붙여놨고요. 좀 대충 붙였어요. 네, 대충 붙였고, 차량용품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네요. 간단하게 차량 용품을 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제가 필요한 용품이 그렇게 막 많진 않아요. 많지 않아서 네, 뭐 이거밖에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못 해드립니다. 네, 차량용품은 제가 별로 없어서 네, 설명이 좀 짧았던 것 같고요. 끝인 것 같아요. 뭐 저도 제 차가 이제 뭐 많이 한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진짜 별거 없긴 해요. 네, 그리고 앞으로 튜닝은 이제 tension bar, 그리고 네오테크 브레이크, 스트럿 바, 상체, 그리고 하체, 그리고 스티어링, 네, 커스텀으로 이제 제작을 할 거고 카본 재질로 제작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사이드 스텝 보시면은 이렇게 북미형이나 이제 순정으로 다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사이드 스텝, 네, 북미형으로 저는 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도어 손잡이가 지금 순정 부품이 없대요. 막 7개월, 8개월 이렇게 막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네, 2, 3일에 걸쳐서 네, 도어 손잡이를 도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리어 부분을 좀 커스텀 제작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 모델에 맞는 제품을 사든지 해서 이제 리어 디퓨저도 한번 꾸며볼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제 쏘렌토 하브 내돈내산 제가 한번 꾸며볼 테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제 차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네, 댓글 남겨주신다면 제가 자세한 설명으로 답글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